안녕, 우리 친구들. 오늘도 주일이에요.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모아 또 우리의 사랑을 담아 예배드려요. 예쁜 손 모아 기도손. 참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쁨으로 찬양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주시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갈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 정말 사랑해요. 우리의 사랑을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울쾅쾅 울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울쾅쾅 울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천사들이 전한 기쁨의 소식, 제자들도 기뻐 전하는 소식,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울쾅쾅 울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울쾅쾅 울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울쾅쾅 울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울쾅쾅 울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천사들이 전한 기쁨의 소식, 제자들도 기뻐 전하는 소식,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울쾅쾅 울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울쾅쾅 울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나는 예수님을 전해요. 자기 때에 자기의 말씀을 전도로 나타내셨으니 이 전도는 우리 구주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내게 맡기신 것이라. 디도서 1장 3절 말씀. 아멘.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바로 바울이에요. 바울은 고린도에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와 함께 지냈어요. 그리고 함께 예수님을 전했답니다.
어느 날이었어요. 바울의 친구들이 찾아와서 빌립보 교회에서 모은 헌금을 전해주었어요. 바울, 힘내세요. 예수님을 전하는 일에 이 헌금을 꼭 써주세요. 바울은 함께하는 친구들이 있어서 정말 정말 기뻤어요. 그리고 힘이 생겼어요. 으쌰, 으쌰! 바울은 더 힘을 내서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 믿으세요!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하지만 사람들은 바울의 말을 듣지 않았어요. 어휴, 저리 가요. 듣고 싶지 않아요. 우리는 예수님을 안 믿어요. 바울은 너무너무 속상했어요. 터덜터덜 힘없이 집으로 돌아갔어요. 바울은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는 예수님이 참 좋아요. 하지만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아요. 그래서 너무너무 속상해요. 그때였어요. 기도하던 바울에게 예수님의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바울아, 무서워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 한단다. 내가 힘을 줄 테니 앞으로도 계속 나를 전하여라. 바울은 힘이 났어요. 그래, 나는 앞으로도 계속 예수님을 전할 거야. 예수님을 전하는 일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일이야. 나는 할 수 있어. 으쌰, 으쌰. 바울은 사람들을 찾아가 용기 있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우리의 구원자세요. 쫑긋쫑긋 사람들은 바울의 말에 귀를 기울이기 시작했어요. 아멘, 아멘. 우리도 예수님을 믿을래요. 바울을 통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점점 점점 많아졌어요. 우와, 정말 정말 놀랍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예수님을 전하는 일을 맡기셨어요. 우리도 바울처럼 예수님을 용기 있게 전해요. 이 시간 예쁜 손 모아 기도할게요.
예쁜 손 모아 기도손. 하나님, 바울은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우리도 담대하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멋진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들로 쑥쑥 자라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